진짜? 뭐든 다 해줄 수 있다고? 좋아, 준비하고 있어. 노예처럼 실컷 부려먹어주지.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? 신나서 불러놓고 갑자기 뭐 씹은 표정으로. 뭐 할 얘기 있었던 거 아니었어? 솔직히 말해. 너 지난번에 나랑 했던 내기 때문에 거짓말하는 거지? 속일 생각 따윈 하지 마. 나도 느끼는 게 있으니까. 요즘 내 인기와 몸값이 점점 치솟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그걸 모를까 봐? 네가 자꾸 그러니까 내 레벨이 팍팍 안 오르는 거야. 몸값은 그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라고. 우린 좀 거만할 필요가 있어. 틈만 나면 스케줄이나 구걸하러 다니고 말이야. 아, 그래? 아깐 그냥 좀 들어오는 정도라더니 말이 바뀌었네. 약속은 약속이지. 이제부터 넌 내 노예가 되는 거야. 어이, 노예 사장, 뭐해? 지금 말대답하는 거야? 내가 해달라는 건 다 해주기로 하지 않았나? 아니, 그것보다 좀 대각선으로. 아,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먹어? 오른쪽 아래로 좀 내려보라고. 그렇지, 됐어. 이제 빨리 마지막 글자 붙이고 내려와. 됐어? 빨리 내려와. 촛불 불게. 아, 귀찮게. 알았어. 성질은? 알았다고.
가만히 있어. 안 그래도 무거운 게 발버둥 치니까 팔 빠지겠잖아. 그래? 그럼 내려줄까? 그럼 어디 침대에라도 내려달라는 소리냐? 이거 완전 음흉한 노예 아니야? 알았어, 변태 사장. 봐줬다. 은근히 심장이 쥐방울이네, 변태 사장. 어이구, 무서워라. 됐고, 이거나 먹어. <laughs> 이게 가만 안 둔다, 너?